오, 잘 넘어, 잘 넘어. 여기는 못 가나? 가자. 야리카와 페허. 음흠. <laughs> 일로 가야 되는 거야? 악사 찾기. お気をーけくださサ元モトヤリカワ、アイアウィチデグザインバスヤクサジャシいンチャン、が聞こえまして駆けつけた時にはこのありティ、タケツケタトのニワ、コノいリサ こやずらを切ったのは槍川の怨霊です。怨霊<量>。あなたも聞いたことは。終わりでしょう。こし方より。槍川武者は代々に。対馬無類の剣士といえり。槍川家でも。 ただ一人総領にのみ授けたる遺伝の技こそ人呼んで「ふ怒ぬの舞」いかなる守りも貫けりふ怒ぬの舞の第一の達人こそ槍川島の時よりこう民これをしたえどもこうは志村の勢いをねためり修行を取り戻さんとて こうは志村に無言して、あまたの武者が愛はずる。志村の父も弟どもも、槍川秘伝の憤怒の前に倒される。なれど境の助ければ、志村乱を鎮め、時よりこうを滅ぼせり。松後の息で時よりこう、苔の下より蘇り。志村を嘆んとキス。 未だ元槍川の八代には時より公への捧げ物を絶えざる民が願うわ志村の死時よ折公の怨霊はふんぬの前にて受けたもふそにさらいぬもやにねおった怨霊が人を殺したとでも言いたいのかこの者らは客を騙し儲けを得ていた商人 恨みも買っておりましょう。誰かが死を願ったと怨霊を祀るや城に苦物が満たされたとき、報復の血が流れると言います。どうすれば見つかる怨霊に祈りが届くように、やりかわでは、わらや花びらを燃やして煙を立てるはず、それが目印になりましょう。やりかわへボクする 오, 조심해. 야리카안의 담미는 사카이 께의 원미를 잊으려 해떠 올리 ません. 옛날 이야기일 뿐. 당신에게는. 백색 연기? 이거 말하는 거예요? 이건 그냥 안개인가? 아니, 근데 너무 넓지 않아? 백색 연기. 저긴가? <laughs> 여긴인것 같은데요? 야리카와의 음량을 맞췄다 야시로. 야영지에서 반역자 찾기. 헤이타로는 민족의 배신자입니다. 놈은 인근 야영지에 있습니다. 놈의 무가치한 삶을 끝내 주십시오. 헤이타로는 우라기리 모노스 지각의 야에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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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あ,あいうちっちゃ。酒井様。何かご用ですか。平太郎はおるか。ここに。何者かが、お主を殺すよう怨霊に願ったようだ。どうして俺を。もうこの患者だからさ。 毎晩行き先も言わずに姿を消すんですそれは思い違いだ猛虚に通じておるなら情けはかけぬぞ滅相もありません訳を聞いてください白状させてくださいよここではお話できませんあちらへ자세히알아보지도않고죽여달라고한거예요民族의배신자 俺の死を願うなんてあんまりだ温量のことで思い悩むなことによっては切られるのだぞ温量は生き取りますどういうことだ以前道で俗に襲われたとき温量に助けてもらったんです어디까지가는거야世界얘기해 毎晩ここに来ていました。墓、誰のものだ藤次郎のものです。俺のあれでして、こいつの家族が野営におるので、うまい言い訳が見つからなかったんです。ガテンが言った。 だが野営のものは特心がいかぬだろう。離れた方が良い。どこに行けば？アリアキに行けば良い。さあ、すぐに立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アリアキ？おっしゃと、ドロバヌデ。と、白の演技を、ばあやでるのよ？白の演技。 내한 번에 들어오면 좋은데. 백색 연기. 안 보여. 어, 저건가? 뭔가 있긴 한데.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아까는 불 피운 것처럼 연기가 확 피어올랐는데 저거는 그냥 안개 같다. 어 저기 뭔가 있긴 한것 같아요. 있다. 원령에 안데테 다레카가 흔미를 <목소리> 남겼다. 구야리카와 백성 돕기. 몽골군이 우리 백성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놈들의 야영지가 이신사 근처에 쿠시 강가에 있습니다 놈들을 죽여 주십시오 모코는 <놀들> 우리를 라해쿠시가와 옆에 있는 야영니를 데려올 것습니다 도와주세요 왜 온경에 의지하는냐도망가 노브 내가 해 주지 너니? 어 이미 이미 죽어 있는데 ままでも殺したのか盾か技量がなくては倒せる相手 <noise> 島のものだなぜこの者らも殺したの助けて出してください落ち着け鍵を開ける ここで何が本領が皆殺しにして去っていきました私も死を覚悟しましたがなぜいの者も犠牲にこいつい人を売ってたんですもうよい行いそれでは <laughs> おそおく本領は次の屋おいおいおいおいおいおいおいおい기いおいおい 흔적을 남겼을 것 같은데, 또 수색해야 돼요. 백색 연기, 백색 연기, 진짜 잘안 보여. 근데... 어, 베리카호로 돌아가라고요. 왜 갑자기? 아, 돌아가서 다시 백색 연기 하라고? 이건 백색 연기가 아니에요. 백색 연기 저쪽으로 가면 보이나? 아, 여기에서만 해당되는 거야? 지도는, 아, 넘어가는구나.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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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저그 위에 누가 자꾸 이렇게 피어대는 건지 흥이 없다는 것은, 이와 같은 것로 이와 같은 것은, 언론의 혐의인정받는달이쪽에인리이안 들려요 저는아반이인가요 저기 뭐는도피이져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돼. 여기다 따오고 있나요? 어디 있어. 어 이미 다 죽은 것 같은데. 누디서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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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디서 어디서? 어디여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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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래 살았습니다. 얘가 홀령인가요? 서 어디서? 어디 よりかけのハタガーの、ね、みのネドコディオネイカ。キャロキテルクルングンガクアルモノマカいタヨダママルデヨリオエナイ、ヤリコードノマイキテオリトヨコトコ。 よし、そのよになラやしろに備えられていたものブシニ、イの武士リ生き残りがいた。正体を突き止めねばな。他ヤシロろを探してみるか。 또 공물 살펴봐야 돼. 이렇게 불나는 곳은 안 가도 되는 거야? 아 이거 아까 거기구나. 어 저기 백성 경기 찾았어요. 빨리 찾았다. 最後シンデレジャーのカイヌ、サカイジン、コングノニマネキレシニにモミセクラサイ。レオコロスコトモネマイダと,とコングノニデムカイ、ウォラセい。終わらせシンデレる。ャーのオフィタ、コかオデもし 이가 기도니? 했 Congo no Nioni, Cocorotario. s h i 아 o i

설마 저 석상이 진짜 깨어나는 거야? 그래 싸우는 거야? 공고리신의 조, 여기에 차이가 있나. 야시로다. 다가 원류어 여기 있구만. <목소리도> 있구만. 오래니어 대디어. 야리카와의 복수가 당신을 찾아가리라. 야리카와는 온류오에 이죽 お前が音量だな。我は死者の灰を巻き上げる風。その名も槍川の音量だ。裏切り者の一族とともに滅んだ技の使い手。何者だ。乱を生き延びた武士の娘か。みんな死に絶えた。ここはもう死者の国だ。後ろにいる人たちに見学に来ているんです 後で、お腹を貼って誰が俺を殺せとお前に神戸を垂れる百姓、お前に笑顔を向けるアキウドヤリカワの民すべてが、サカ家と志村家の死を望んでいる我らを許した者もいる復讐を求める者のため、我がやつらぎを与えるのだ 얘가 아까 그그 그 녀석보다 셀라나? 안셀것 같은데? 그러니까 달려오는 느낌은 비슷하네. <목소리도> 보이는구만. 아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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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 이거 별로다. 천상의 매. 이게 가장 나아요이게 너무 알록달록한데? 일제 갱신됨. 야리카와의 성벽? 야리카와 주민들이 몇년전 야리카와 반란을 진압한 시모라궁을 증오함에도 불구하고, 대이를 따르도록 모병할 수 있다고 지금 뭐야, 주장하고 있죠? 아, 여기가 여기네요. 그러네. 가까운 데 있었네. 오. 근데 이거 세 칸이나 드는 거야? 진짜 많이 드는데? 하긴, 공격 세번 하긴 하니까. 자, 갑시다. 메인을 달립시다. 야리카와의 성벽.